와. <laughs> 아, 왜 안 보이나 그랬더니 여기 있었구나. 똘똘아, 이리 와. 똘똘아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똘똘이 여기서 맘마 줄게. 내려가서 먹을까? 그러면 그래, 내려가 있어. 어, 내려가. 똘똘아, 많이 먹어. 저 위에서 내가 막 네가 내려와가지고 거 위에서 밥 주려고 그랬더니 막 일로 내려와서 여기서 먹어. 그래. 어디 갔다 왔니? 그 산꼭대기에. 산꼭대기에서 혼자 내려왔어. 바둑이들 맘마 주는데. 거기서 먹으랬더니 막 일로 내려왔어. 응. 오늘 춥지 않지, 바둑아? 똘똘아. 종횡무진으로 다녀서 산을 누비고. <laughs> 이보다 우리. 이보다 우리. 똘똘이. 그래, 천천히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월매야, 개양이하고 노는 거야. 월매야, 개양이하고 노는 거야. 월매야, 개양이하고 노는 거야. 아이고, 아이고, 잘 뛴다, 잘 뛴다, 잘 뛰어. 아이고, 잘 뛴다, 개양이하고. <laughs>